네, 안녕하세요. 십 분 주식입니다. 이번에도 구독자님 조, 종목 요청 주신 거 리뷰해 보겠습니다. 아, 제가 사실 이거 업로드해서 올렸는데, 아, 계속 음향에 약간 문제가 있어서, 어, 다시 한번, 어, 업로드 한다는 점, 어, 양해 부탁드립니다. 어, 신화인터텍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어, 일단, 어, 구독자님이 거의 뭐 바닥으로 가고 있다고 말씀을 주셨는데, 어, 역시나, 어, 주가가 지금 꽤나 많이, 어, 바닥으로 가고 있는 안 좋은 추세이긴 합니다. 안 좋은 추세이긴 합니다만, 어, 신화인터텍 제가 잠깐 찾아보니까 약간 디스플레이 관련 주더라고요. 디스플레이 관련주 제가 잘 알지는 못하지만 어쨌든 요것도, 어, 제가 오늘, 어, 반도체랑 바이오 관련해서 약간 설명을 드리면서, 특히 바이오 쪽에서 설명을 드리면서, 어, 저희 국가가 뭐 지원하는 산업 중에, 어, 디스플레이 영역도 분명히 있더라고요. 그러면서 디스플레이도 자, 자연스럽게 지금 반도체 쪽과, 어, 연결이 되기도 하고, 뭐 차량 쪽으로도 뭐 충분히 연결할 수 있죠. 전기차 이런 쪽으로 해서. 그러니까 그런 섹터에 대한, 어, 반등이 디스플레이 쪽도 올 때, 그러면서 반도체 쪽이 오늘 가격이 올라가면서 뭐 디스플레이 쪽도 분명히 영향을 줬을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약반등 해줬죠. 삼 점 구 퍼센트 약반등 해주면서 올라가니까 그냥 그런 섹터들이 잘 돌 때 뭐 올라갈 힘이 생길 것 같다. 이렇게, 어, 내용적으로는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일단 차트적으로 봐야겠죠. 차트적으로 봤을 때 지금 마지막 지지받는 구간이 있었죠. 마지막 지지받을 구간이 이런 구간에서 많이 맞, 맞고 있었는데, 결국에는 요 구간을, 어, 깨면서, 어, 이 중요한 구간이 이만 구천, 아, 죄송합니다. 이천구백삼십 원 정도 되거든요. 이천구백삼십 원을 깨면서 내려가다가, 어, 결국에는 한번 바닥을 다시 한번, 어, 저점을 잡고, 최근에 아까 말씀드렸던 약간 테마가 돌면서 같이 이렇게 상승한 그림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드니까, 어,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역시 이천구백사십 원 요 구간을, 어, 돌파해내야만, 이십일선을 돌파해내야만, 어, 일단은 다시 한번 요 박스권 안으로 진입하고 상승 추세를 만들어낼 수 있다, 이렇게 보이고, 일단 크게 한번 보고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이전에 보면 요 고점을 한번 그렸던 부분 있죠. 그 고점을 그리면서 요렇게, 어, 고점을 이쁘게, 어, 여러 다중봉을 만들면서, 어, 고점에서, 어, 매도하는 세력의 힘이 있었고, 그랬을 때 이제 이십일선 여기 깨는 흐름이 나오죠. 이십일선을 깨는 흐름이 나왔을 때 요때는 사실 한번 뭐 매도를 해줬어야 될 타이밍입니다. 언제 요 종목을 매수하셨는지는 뭐 잘 모르, 모르겠지만 뭐 이런 요런 구간에서 매수하셨을 수도 있지만, 어쨌든 요 구간에서 만약 보유하고 계셨다면 요런 구간에서는 반드시 매도를 해줬어야 되고, 그리고 쭉 빠지다가도 한번 지지받고 올라가는데 이십일선과 여기 육십일선이 이렇게 교차돼 있죠. 이런 구간에서 강하게 저항됐다가 떨어지니까 이렇게 급락이 나오더라. 그리고 나서 특정 구간에서 다시 한번 바닥을 잡았죠. 이렇게 바닥을 잡는 힘을 보여줬었는데 이 구간이 역시나 지금 어, 지지받아야 될 가격과 거의 비슷하죠. 제가 아까 이, 이천구백사십 원 정도라 했는데 이천구백오십 원, 그러니까 요 종목에서는 이 바닥이 꽤나 견고한 지, 지지였는데 요거를 지금 최근에 깼다는 거, 그거에 대해서 약간 안 좋게 말씀을 드린 거고, 그리고 요런 부분에서 다시 상승을 했지만 어, 특정 고점을 다시 한번 높이지 못하고 다시 저항받으니까 다시 이렇게 급락 나오면서 요 저점에 대한 박스권에 다시 진입을 했다. 그리고 이후로 지금 추세에서는 어 이렇게 위에 있는 저항들, 특히 이백사십일 선이죠. 한번 지우고 이백사십일 선을 제대로 넘지 못하면서 어 계속 저항받다가 이렇게 급락을 했고, 특히 이 이후로 이때 이십일 선을 깬 이후로 한 시, 어, 요 날이 언제죠? 요때가 한 이월 십일 이후로 이십일 선 거의 한 달 또 넘었죠. 한 달 넘게 이십일 선을 깨고 내려간 이후로는 이십일 선 돌파를 한 번도 해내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대세 하락을 했던 거고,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십일 선 요 구간과 요 아래 구간 박스 맞는 지점 있죠. 이천구백삼십 원에서 이천구백사십 원 요 구간을 강하게 돌파했을 때 다시 한번 약간 추세를 돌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강하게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지금 이백사십일 선 맞고 계속 못 올라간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요 가격대 삼천사백구십 원 요 가격대 돌파 나왔을 때 분명히 어 강하게 어 상승을 그려낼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생각을 하니까 적어도 요 아래 매물대들은 다 소화하고 올라가야 된다고 말씀드립니다. 뭐 지금 위치에서 사실은 뭐 사-, 지금 역배열이 너무 강하죠. 이백사십 일, 백이십 일, 육십 일, 이십 일 이런 식으로 역배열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탄력적으로 올라가긴 분명히 힘들 거예요. 특히 올라갈 때마다 이런 이평선에 대한 어, 저항을 견뎌야 되고, 이런 옆에서 매물대 그런 수평 저항도 같이 견뎌야 되기 때문에 잘 못 올라갈 거지만, 지금 워낙 바닥에 주가가 있고 이제 더 떨어질 가격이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지금 여전히 가지고 가시면 되고, 요 바닥권 혹시나 이천오백구십오 원 다시 깨고 내려가는 요런 안 좋은 흐름 나온다, 요때는 사실 매도해 주는 게 좋긴 하지만 뭐 지금까지 사실 매도를 못 하셨다면 매도를 안 하실 가능성이 높고, 지금 근처가 바닥권이라고 생각하고 나는 시간적 여유를 조금 더 가지면서 보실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그대로 가져가시면서 요런 시장이 좋을 때, 특히 디스플레이 관련해서 어, 테마가 돌 때 상승을 기다리는 것도 저는 그렇게 나쁜 선택은 아니다, 이렇게 생각은 하니까 한번 그 부분은 한번 스스로 한번 선택을 하셔서 어, 결정을 하시는 게 맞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중요 가격대들만 보시면서 돌파 나오는지, 혹시 지지 못 받고 떨어지면 위험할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 어, 잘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다고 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잘못 올렸는데 어쨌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